이번 시간에는 수입 바나나 안전성에 관하여 알아보겠습니다. 수입 바나나 약품 처리. 1. 에틸렌 처리. 에틸렌은 식물 호르몬의 일종으로 과일의 숙성을 촉진하는 역할을 합니다. 수입 바나나는 덜 익은 상태에서 운송되고 유통 단계에서 에틸렌 가스를 이용해 바나나를 익히는 방법을 사용합니다. 2. 살균제 및 방부제. 바나나 껍질의 곰팡이 발생을 방지하기 위해 이마자릴 같은 살균제가 사용될 수 있습니다. 이는 수입 과일의 표면에서 곰팡이의 성장을 억제하는 역할을 합니다. 이러한 약품들은 주로 껍질에만 사용되며 껍질을 벗겨 먹기 때문에 실질적인 인체 노출은 매우 적습니다. 3. 왁스 처리. 일부 과일에서 사용되는 것처럼 바나나 표면에 얇은 왁스 코팅이 이루어질 수 있습니다. 이는 수분 증발을 줄이고 저장 기간을 늘리기 위한 목적으로 사용됩니다. 하지만 바나나에서는 껍질이 두꺼워서 왁스 처리의 사용 빈도는 낮은 편입니다. 4. 보존제 미사용. 바나나 속살을 보호하는 두꺼운 껍질이 있어 속까지 보존제를 사용할 필요는 없습니다. 따라서 보존제는 주로 껍질에만 적용되며 속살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수입 바나나 먹어도 안전한가? 1. 농약 잔류. 바나나 재배 시 농약이 사용될 수 있으므로 농약 잔류 기준을 충족하는지에 대한 검사가 이루어집니다. 각국의 검역 당국은 농산물의 농약 잔류량을 엄격하게 관리하며 안전한 수준 이내일 경우에만 수입이 허가됩니다. 먹기 전에 바나나 껍질을 흐르는 물에 씻어 농약 잔류 가능성을 줄일 수 있지만 바나나는 껍질을 벗겨 먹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농약 섭취 위험이 낮습니다. 2. 유통 및 보관. 수입 바나나는 운송 과정에서 적절한 온도와 습도에서 관리되므로 신선도를 유지합니다. 구입 후에도 적절히 보관하면 안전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덜 익은 바나나는 실온에서 익힌 후 섭취하고 익은 바나나는 냉장고에 보관하면 더 오래 신선하게 유지됩니다. 3. 식품 안전검사. 바나나를 수입하는 과정에서 각국의 식약처나 관련 기관에서 샘플을 채취해 잔류 농약, 중금속, 미생물 등의 유해 물질 검사를 실시합니다. 기준을 초과하는 경우 유통이 제한되므로 시중에 판매되는 수입 바나나는 안전성을 보장받은 제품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수입 바나나 안전성에 관하여 알아보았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